안녕하세요. 집수학 코칭 티비입니다. 어, 펜토미노 이제 열 번째 시간이에요. 어, 오늘도 세 조각 활용해야 되고요. 오늘 이후에는 이제 조각수가 늘어나요. 또 네 조각으로. 오늘은 제목이 펜토미노 투 플러스 원이에요. 자, 투 플러스 원 많이들 좋아하시죠? 저도 항상 투 플러스 원을 애용해요. 자, 그런데 여기서 투 플러스 원은 두 개 사면 하나 준다는 게 아니라 같은 모양의 조각이 두 개, 그리고 다른 모양 조각 하나가 조건이라는 뜻입니다. 자, 주어진, 주어진 모양을 맞춰야 되는데요. 세 조각으로 맞춰야 돼요. 그 중에 두 개는 같은 모양의 조각이고요. 나머지 하나는 다른 모양의 조각이어야 된다는 뜻입니다. 자, 이것도 세, 삼 단계 활동지가 있고요. 차례로 설명을 해드릴게요. 먼저 일 단계. 일 단계는 늘 힌트가 나갔죠. 근데 힌트를 만만히 제가 그렇게 호락호락하게 주진 않습니다. 아시잖아요. 그죠? 음, 어, 오늘은 힌트를 이렇게 두 조각을 줬어요. 두 개. 두 개를 알려줬어요. 그런데 제가 방금 전 말씀드렸죠. 세 조각으로 맞춰야 된다고. 자, 세 조각으로 맞춰야 되는데, 어, 두 개의 힌트만 줬으니까, 두 조각의 힌트만 줬으니까, 한 조각은 뭔가 아이들이 찾아야겠죠. 이렇게. 근데 이게, 어, N이 두 개인지 L이 두 개인지는 저는 절대로 안 가르쳐 주죠. 아이가 찾아야 되니까요. 그래서, 어, N하고 L이 필요하니까 우선 N하고 L을 찾아볼게요. N하고 N, L로 우선 맞춰볼게요. 이렇게 한번 맞춰볼까요? 여기 이렇게 하고, 어, N이 보세요. 여기 들어가면 안 되겠죠. 그죠? 만약에 L을 이렇게 놨다면 N이 여기 들어가야 돼요. 그럼 당연히 뭐가 한 개 더 필요해요? L이 한 개 더 필요하죠. 그래서 L 이렇게 아시겠어요? 이렇게 해서 N이 한 개, L이 두 개가 된 거죠. 그죠? 이렇게 해서 두 개는 같은 조각, 하나는 다른 조각. 이 힌트를 가지고 맞춰야 돼요. 근데 이게 어, 참 좋은 게 어느 위치에 놓느냐에 따라서 답이 한 번에 보이기도 하고 안 보여요. 그러니까 아이들이 조각을 이리저리 돌려보면서 활동을 하게 유도하는 그런 기능이 있어요. 자, 그리고 그렇게 해서 음, 자, 요거는 총 여덟 문제입니다. 여덟 문제. 자, 네 페이지짜리고요. 정답은 항상 제가 동영상 뒤에다가 붙여놔요. 동영상 뒤에 정답 화면이 있어요. 궁금하시면 그 정답 화면을 참고하시면 돼요. 자, 이 단계 보여드릴까요?
자, 이 단계는 뭘까요? 이 단계는 한 단계 높아졌으니까 조각 힌트가 하나만 나갔어요. 그런데 이게 두 개짜리 힌트인지 한 개짜리 힌트인지, 한 개짜리 힌트예요. 자, 그래서 어, 한 개짜리 힌트만 주고 두 개짜리는 아기, 아이가 두 개짜리 같은 조각은 아이가 맞춰서 찾아야 돼요. 자, 그런데 예를 들어서 이 여기에 주어진 힌트 N을 여기다 만약에 놨잖아요. 그럼 나머지 두 조각 모양이 같은 조각이겠죠. 그래서 아이들이 머릿속으로 뭘 생각하게 되냐면 이 남아있는 공간을 똑같은 모양 두 개로 나눌 수 있는 방법을 아이들이 저절로 생각하게 되더라고요. 그래서 보면 요렇게 보면 두 개 다 L이에요. 이렇게 이렇게 잘라놓고 보면, 즉 이렇게 그리고 이렇게 맞죠? 자, 그래서 어, 요렇게 보면 아이들이 한 조각만 힌트를 주게 되면 나머지 공간을 똑같이 나는 두 개의 공간으로 자꾸 잘라보려고 노력을 하기 때문에 아이들이 수학적인 머리가 좋아지는 거죠. 자, 그래서 이것도 마찬가지로 총 일 단계와 같은 문제에 여덟 문제로 이루어져 있습니다. 아이고, 죄송해요. 자, 이렇게 만들었고요. 어, 삼 단계, 삼 단계도 모양 같아요. 문제 같은, 같은 문제고요. 어, 요거 그냥 이렇게 뒤에다 붙여놨어요. 선 그리기. 근데 이거, 이거 사실은 답이 한 가지만 있는 거 아니에요. 이것도 답이 여러 가지 나와요. 조건에만 맞으면 상관없어요. 제가 올려드리는 답하고 다른 답이라고 해도 같은 조각 두 개, 다른 조각 하나로 맞췄으면 정답이에요. 너무너무 잘한 거죠. 칭찬 많이 해주시고요. 격려도 많이 해주시고. 어, 오늘 여기까지 설명 끝이에요. 오늘은 뭐 그다지 길게 설명드릴 게 없네요. 어, 다음엔 또 뭔가 새로운 거 가지고 올게요. 좋아요, 구독, 공유는 제가 늘 부탁드리죠. 감사합니다.